네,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1장 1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사흘째 되는 날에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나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나와 땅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 왔느냐 하니 대답하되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너는 내게 말하라. 그가 대답하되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무리 가운데 엎드러져 죽은 자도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자기에게 알리는 청년에게 묻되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줄을 네가 어떻게 아느냐? 그에게 알리는 청년이 이르되 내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가 보니 사울이 자기 창에 기대고 병거와 기병은 그를 급히 따르는데 사울이 뒤로 돌아 나를 보고 부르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한즉 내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시기로 내가 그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이니이다 한즉 또 내게 이르시되 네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그가 엎드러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으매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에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되 너는 어디 사람이냐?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 곧 외국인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다윗이 청년 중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치매 곧 죽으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기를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함이니라 하였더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활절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부활의 기쁨을 누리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이 말씀 주시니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음성 듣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이제 어제 부활주일을 시작으로 부활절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부활절은 부활주일로부터 오순절까지 50일 동안 계속되는 그런 절기인데요. 이 부활절기 동안 사무엘 하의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이 말씀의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 시글락을 다 불태우고 다 약탈해 갔던 아말렉 사람들을 뒤따라가서 다 그들을 죽이고 잃었던 모든 것을 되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시글락에 와서 이틀을 머물고 있었는데 사흘째 되는 날에 사울 왕의 진영에 있던 한 청년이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온통 옷이 찢어지고 막 진흙탕이 이제 막 이제 범벅이 된 그런 이제 청년이 이제 다윗에게 온 것이죠. 그 소식을 전하러 온 것입니다. 사울의 죽음, 또 요나단의 죽음, 또 이스라엘이 패한 것을 다윗에게 알리려고 온 것인데요. 그런데 그 청년이 너는 어디 사람이냐라고 물으니까 아말렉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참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이 사울이 진멸하지 못했던 아말렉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참, 참 영적인 묘한 어떤 그런 의미가 들어있는 한 장면이죠. 사울이 진멸하지 못했던 아말렉 사람들이 시글락을 쳐서 그렇게 괴롭혔고, 또 이렇게 마치 사울을 자기가 죽인 것처럼 속이면서 그 공을 자기가 취하려고 이렇게 달려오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사울이 뿌려놓은 그 문제, 그것이 그 씨앗이 계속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아말렉을 진멸했다면 시글락이 불탈 일도 없었고, 또 이렇게 마치 사울을 자기가 죽인 것처럼 거짓말하면서 미혹할 그런 일도 없었을 겁니다. 계속 문제를 일으키는 원인이 되었던 것이죠. 우리에게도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계속 원인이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이 사울은 그것을 끊어내지 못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끊어내지 못한 문제가 있다면 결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나중에 계속 우리를 괴롭힐 것이고 계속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원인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절기인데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그 기쁨을 우리가 마음껏 누려야 되는데 혹여라도 우리가 끊어내지 못한 것 때문에 그 기쁨이 또 변하여서 또 다른 어떤 우리에게 위협이 되지 않도록 정말 우리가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하나님의 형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그런 요인이 있다면, 원인이 있다면, 그런 걸림돌이 있다면 끊어낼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믿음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막는 하나의 방해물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끊어낼 거는 끊어낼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부활절기의 기쁨과 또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형통을 다 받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요, 이 사울과는 다르게 다윗은 아말렉을 진멸하죠. 따라가서 다 그들을 이제 다 죽이고 다시 되찾아옵니다. 그리고는 또 자기가 사울을 죽였다라고 주장하는 이 사람을 속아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렇게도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다녔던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아, 드디어 이제 나는 그 위험과 또 그거에 시달리지 않아도 되는가, 않겠구나. 이렇게 안도의 한숨을 쉬어야 했을 텐데, 이제 막 그 금식하고 옷을 찢고 그런 모습을 다윗이 보여주고 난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네가 어찌 기름 부음 받은 자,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일 수 있느냐? 너는 죽어 마땅하다. 그 피가 너에게 돌아갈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를 단숨에 그 자리에서 처형하고 맙니다. 처형해라 해서 그 자리에서 죽고 맙니다. 그러니까 속아 넘어가지 않았던 거죠. 사실 우리 사무엘 상 뒤에 보면 사울이 자기가 자결하는 걸로 나오죠. 그게 사실인데 아말렉이 그 죽어 있는 것을 목격하고 아마 그 이제 투구와 그 왕관과 그 팔찌를 가져와서 다윗에게 마치 자기가 죽인 것처럼 그렇게 아마 속였을 겁니다. 근데 그걸 확인할 길이 없죠. 그걸 본 증인이 없죠. 하지만 다윗은 그게 속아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속아 넘어가지 않았을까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인 것은 잘못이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 사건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끌어내려면 어떻게 되냐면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인 것은 너가 잘못했다. 이게 그 사람을 죽일 만한 이유일까요? 그렇게 속이든 아니면 네가 어떻게 그럴 수 있냐라고 하면서 그냥 가라 그렇게 뭐 상을 주지 않고 돌려보낼 수도 있겠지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이는, 그래서 이 아말렉 사람, 정말 사울이 죽이지 않았던 아말렉 사람을 이렇게 단죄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결단을 할 수 있는 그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하나님 안에서 있는 하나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을 살아가려고 하는 그 모습 가운데 이 다윗이 있었기 때문에 세상에 속지 않았던 것이죠. 또 세상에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이렇게 해결해 주실 거다라는 것을 그 믿음이 이루어진 것이죠. 그러니 우리도 늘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갈 때 세상에 속지 않고 세상에 휩쓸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이 부활절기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땅을 당당하게 또 속임당하지 않고 하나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부활절기 가운데 기쁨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 가정과 교회와 하는 모든 일에 정말 부활의 기쁨이 가득한 그런 절기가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또 그것을 혹시 막을 만한 그런 걸림돌이 있다면 당당하게 정말 담대하게 과감하게 끊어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기뻐서 정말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지 않고 그냥 내 마음대로 또 세상적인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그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때 세상에 속임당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이번 한 주도 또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과 가족들이 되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활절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부활의 기쁨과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이 아름다운 이 꽃들과 정말 부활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이 귀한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분명히 하나님 우리에게 예비하신 은혜들이 있을 줄 압니다. 기쁨과 형통의 길이 있을 줄 압니다. 하지만 혹시 혹여라도 우리에게 있는 그 걸림돌이 있다면 과감하게 하나님 깨닫게 해주신 것 끊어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온전히 기뻐하고 온전히 그 하나님의 형통을 누릴 줄 믿습니다. 하지만 또 그 기쁨에 혹여라도 취해서 우리가 판단을 잘못하다가는 또 세상에 속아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눈이 하나님의 그 뜻 안에서 정말 이 세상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 세상에 속지 않고 세상에 끌려다니지 않을 줄 믿사오니 그런 삶을 또 그런 기쁨을 하나님 안에서의 그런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